방송 중이라고 이 새끼들아! 쉣! 아! 아, 말하지 말고 좀 제발 좀. 치밥이 새로 치파오라고 사천 딴딴매야. 밑에 소스가 진짜. 세이르! 오늘 먹을 먹방 새로운 메뉴 뉴올리언스버거, 뉴올리언스버거, 뉴올리언스버거입니다. 뉴올리언스버거 기존에 지금 나온 지가 버거킹 거고요. 3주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3주 정도 지난 것 같은데 거기에 업그레이드 돼서 베이컨과 치즈가 더 들어가서 BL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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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T 뉴올리언스 버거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게 근데 따로따로 시키려고 했는데 뉴올리언스버거 팩이 있어요. 10,900원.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10,900원. 10,900원. 보자. 10,900원. 미국 발음 아니다. 아, 이거 제가 아까 그 영국 쪽, 그중에 런던 쪽에 있다가 와가지고 약간 그게, 약간 발음이 거칠 수 있습니다. 그렇고요. 이게 지금 어떤 게 새로 나온 거고 어떤 게 까봐야 알 것 같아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짜잔! 뉴올리언스버거. 아, 오케이. 좋았고요. 열어볼게요. 그리고 감튀고요. 버거 2개에 감튀 하나에 콜라 2개까지 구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900원이고 케찹이 감튀가 하나인데 무려 5개나 줬어요. 다 짜서 먹을게요. 감튀 하나인데 저 케찹 5개 다 짤게요. 알겠죠? 약간 일본 사람들이 영어 하는 것 같다. 本当?本当から私韓国人ですよ. 감튀 뿌렸고요. 케찹 다 찍고 맛있겠다. 이게 원래 뉴올리언스버거 바로 새로 나오자마자 바로 먹었어야 되는데 제가 약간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죄송합니다. 근데 마침 또 새로운 게 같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둘 다 먹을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멘트도 빨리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야! 보시기 전에 한 번씩만. 알겠어, 알겠어. 제발 좀 빨리 좀 드세요. 아이, 미안해. 까야 먹을 거 아니냐. 형님아. 까야 먹을 거 아니냐. 어? 이거 껍데기 채로 먹을 순 없잖아. <laughs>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모두들 자리하시고요.
좋아요와 추천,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치킨버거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늘 항상 맘스터 치킨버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비교 분석 들어가지 않을까. 거기다가 제가 아직 KFC에서 새로 나온 세 가지 맛, 세 가지 타워버거도 먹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 치킨버거까지 성공을 하게 된다면 그 타워까지도 서울과 남산과 도쿄 타워까지도 올라가 볼 생각이 있습니다.
떨건자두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버거킹의 그 불고기 와퍼 이 종류 그 소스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케첩이 완전 많다고. 그러니까 이게 감튀가 하나인데 케첩을 5개나 줬어요. 다 뿌렸어요. 일단 열어볼게요. 어떤 게 BLT인지 모르겠어. 표시를 안 해놨다. 원래 밖에 이렇게 체크 같은 거 돼 있어야 되는데. 이거 밖에서는 형님들 이거 이렇게 종이에서 받쳐서 손에 안 묻게 해서 드시는데 저는 그런 거 싫어합니다. 저는 그냥 무조건 이렇게 다 까서 먹어요. 손에 묻는 맛에 먹어요. 일단 이게 기본인 것 같다. <clears throat> 일단 치즈랑 베이컨이 안 보여. 맞아. 맞아. 이게 약간 더 뭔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좋습니다. 이거 열어봐야 돼. 잠깐만요. 이게 혹시 보일 수도 있거든? 잠깐만요. 뚜껑을 열었습니다. 자, 치킨 들어가 있고요. 위에 양상추. 이게 아까 제가 사온 지가 시간이 조금 많이 지체되진 않았는데, 양상추의 소스에 피클인 것 같아요. 피클. 피클. 밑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빛 때문에 안 보이는데, 양파의 피클이 밑에 깔려 있어요. 일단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뉴올리언스버거. 아, 이거야, 이거. 이게, 보세요. 토마토. 치킨 위에 토마토 들어가 있고요. 양상추. 그리고 바닥. 치즈가 일단 한 장 녹아져 있고. 아하하! 베이컨 약간 조그만한 거 이거 2장. 토마토. 잠깐 보이시나? 형님들, 잠깐만 보여드릴게. 이게 되게 조그만하게 베이컨 2장 이렇게 깔렸습니다. 치즈 한 장 이렇게 녹아져 있고. 약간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구나. 요렇게 돼 있네요. 좋습니다. 과연 어떠한 맛의 차이가 있을지, 과연 베이컨과 치즈가 들어감으로써 얼마나 더 맛의 품격을 올렸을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입구다. 일단 감튀부터.
뉴올리언스 본토 발음인데. Okay. Where are you from? I'm from Orleans, New Orleans. 근데 감튀가 기본적으로 조금 두껍긴 두껍습니다. 근데 맘스터치를 따라가긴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은가. 닭먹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간다. 일단 <clears throat> 뉴올리언스 버거입니다. 기본입니다. 기본. 이게 기본입니다. 한 입만 더. <clears throat> 일단 맛있어요. 왜 형만 맛있는 거 먹어? 드시고 싶은 분들 일로 오시면 됩니다. 일단 맛있어요. 치킨 자체가 짜지 않고 매콤한 맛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아주, 그러니까 매콤한 맛이 입 전체를 치는 느낌이 아니고 매콤한 맛이 살짝살짝 혀 끝에서 살짝살짝 살짝 매콤한 거 살짝 들어있네? 요 정도 수준. 딱 그 정도 수준으로 간하고 이런 거 굉장히 좋아. 근데 치킨이 퍽퍽함은 형님들께서 보시다시피 퍽퍽합니다. 조금 퍽퍽합니다. 근데 튀김옷에 약간 이 간 자체가 굉장히 좋아. 일단 반 정도 먹고 바로 BLT까지 바로 연달아 새로 나온 것까지 비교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요즘에 제가 좀 매운 걸 많이 먹어서 그런지 조금만 더 매워도 나쁘지 않겠다. 햄버거에 케첩 뿌리면 어떻겠어요? 안 돼, 안 돼. 맛을 해치게 돼. 이거 자체로 맛있는데 이 맛을 해칠 거야, 아마. 그리고 여기 케첩은 조금 단 거 같은데 똑같은 거 아니가? 달아. 아, 진짜. 일단 콜라로 입 한번 헹굽니다. 아, 좋다. 일단 맛있어. 치킨이 약간 퍽퍽한 거 빼고는. 그리고 빵 위에 이거 약간 서브웨이 빵 아시죠? 바게트. 그 가루 떨어지는 소리 들리세요? 그런 게 좀 붙어있네요, 여기 거. 그 다음 BLT, 새로 나온 BLT 버거. 과연 어떠한 맛의 차이가 있을지. 들어간다? 나 입 커.
징어라구님 별풍선 10개 피라냐, 실화냐, 요시.
아, 징어가슴이 <clears throat> 525번째 팬가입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노래 틀어줘요.
10개 선물. 앙스머티. 감사합니다. 잠깐만. 지금 녹화 중이라서, 끝나고 나서 제가 해드릴게요. 일단, 맛의 풍미는 BLT 버거가 확실히 높습니다. 치즈 맛이나 베이컨 맛 때문에 토마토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낫기는 나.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치킨 자체는 똑같은 것 같거든요. 치킨 패티에 약간 매운맛이 조금만 더 강하면, 여기에 매운맛이 조금만 더 강했다면 이게 더 조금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 라는 조금, 여기에는 피클이 없어요. 피클이 없어서 맛이 두 가지 맛이 확연하게 너무나도 많은 차이가 난다는 건 아닌데, 굳이 만약에 먹는다면 가격의 차이가 내가 정확하게 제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 크게 많이 난다면 그냥 뉴올리언스버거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물론 이것도 맛은 있습니다. 근데 치즈랑 토마토 맛 때문에 그 치킨버거의 치킨 패티의 그 약간 매콤한 맛이 많이 묻혀요. 약간. 아, 두 개 같이 먹어보세요. 아, 진짜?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한 입 먹고 한 입 먹고 같이 입에 넣어볼게요. 근데 기분 탓인지 햄버거가 패티가 약간 BLT께 조금 더 덜 뻑뻑한 느낌인데? 이거 좀, 아이씨, 이거 씹었어요, 이거. 아, 세게 씹어서 피 엄청나게 많이 난다. 와, 이런. 아, 이거 고기가 패티가 부족했나? 와, 너무 아픈데? 아. 와, 피 엄청 나는데? 아, 따가워. 이거 안 아프려면 계속 먹어서 아픈지 까먹어야 돼. 이거 이제. 야, 이거 내 살을 씹어 먹었네. 엄청 아프네. 어우. 나 근데 감튀 진짜 맛있다. 근데 여기 케첩은 좀 단데? 싫어, 케첩 주작이라니 무슨 말좀. 응. 응. 이 자식 지금, 괜찮은 건데. 저는 주작 같은 거 못해요. 일단 같이 한 입씩 먹어볼게.
떼이르. 확실하게 해서 저는 가격 떠나서 그냥 뉴올리언스버거 좋습니다. 치즈랑 베이컨 들어간 이거 뭐지? BLT 뉴올리언스 버거보다 세이로 지금 녹화 중이라서 일일이 인사 못 드린 거 미안해. 알지? 이게 피클하고 양파가 저는 개인적으로 입맛 더 맞는 것 같아요. 여긴 토마토랑 그냥 양상추만 들어가 있거든요. BAT에는. 토마토 양상추 조합보다 양상추 양파 피클 조합. 저는 개인적으로 뉴올리언스버거가 제 입맛에 더 맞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맞아. 나 확실히 이거 같이 연달아 따다 먹어보니까 입안에서 나는 이게 더 깔끔한 것 같아. 제가 양파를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더 맛있어. 이게 훨씬 나아. 맛있는 거 먼저 먹어야지. 근데 이거 진짜 화나지 않습니까? 빵 이만큼 남았거든? 패티 이거밖에 안 남았어. 형님 이럴 때 진짜 화나지 않습니까? 진짜 화난다 진짜 이럴 때. 끌어올리면서 먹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이거 패티가 보면 늘 항상 치킨 같은 경우에는 모양이 딱 일정하지가 않고 한 군데는 뚱뚱한 데 있고 한 군데 이렇게 얍실한 데 있어가지고 먹다 보면 꼭 이렇던데. 빵 안에 감튀를 넣어서 먹으면 감자버거임! 아하! 입구다. 형님, 제가 그 생각을 못했습니다. 오케이. 들어가. 아, 이런 대발견. 마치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를 처음 발견했듯이 이거는 마치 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와 같은 일이다. 좋았다. 좀 더 넣을까? 맛이 약할 것 같기 때문에.
좋아. 감자버거다. 치킨버거예요. 감자버거까지 다 쌌고요. 감자버거? 꽁 대신 닭일까? 치킨보다 못해? 케찹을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 케찹 맛이 강해. 먹을 때 꼭 빵과 패티의 조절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 이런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밑에 양파가 되게 이런 고기 같은 거 먹을 때 입을 되게 깔끔하게 해줘. 그래서 저는 햄버거에 양파 들어가 있는 햄버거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맛있어. 감튀 활용법? 지금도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이 빵에 비해서 지금 치킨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야. 조금 전과 같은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다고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옆에 있는 빵, 그러니까 이렇게 잡습니다. 햄버거를 중간에 잡아. 그러면서 주위에 있는 빵을 먼저 먹어요. 빵을 먼저 한 입 먹은 다음에 부족한 치킨을 중간에 씹어 먹고. 보여드릴게요. 맞아. 이렇게 남았죠? 이때 빵, 제 입에는 지금 빵밖에 없습니다. 이때 중간에 치킨을 조금, 요렇게 이렇게 먹으시면 됩니다. 또 요만큼은 지금 빵이야, 빵. 치킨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또 이번에 빵을 또 조금만 치킨을 먹습니다. 이렇게 하면 마지막에 온전히 치킨과 빵이 남아있게 되거든요. 요 맛있는 걸 마지막에. 양파네. 맛있어요. 일단 치킨버거 합격. 합격인데 기본이 더 맛있는 것 같아. 기본이. 케첩 5개 뿌렸는데 부족하지 않습니다. 마음껏 찍었어요. 남김없이 모조리 다 핥아 버리기. 아우, 너무나도 잘 먹었고요. 일단 뉴올리언스버거, BLT 뉴올리언스버거 팩이었고요. 10,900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뉴올리언스 버거가 훨씬 더 제 입맛엔 맛있었다는 거. 새로 나온 치즈랑 베이컨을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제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매콤한 맛이 조금 더 살아있었던 그냥 뉴올리언스 버거에 한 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스이루바이루. 다음 맛있는 먹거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Everyone tells me I can be what I want, but nobody realizes I'm falling apart. I try to believe, although my broken.